그래서 제가 왜
어, 나도 처음에 유튜브 할 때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 나 혼자 계속 말하다 빵 터지고 약간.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맞아, 딱 형 그랬는데.
제가 지금 딱 고민이 그거예요. 지금 제가 유튜브 어쨌든 체조부 마스코트로 왔는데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너무 부끄럽고 어색하고 카메라만 켜져 있으면.
근데 너무 슬픈 사실 알려줄까요?
뭐?
마스코트예요, 오자마자.
아, 그러네.
저는, 전 인간이 아니었거든요.
희연은 마스카라잖아.
저는 <laughs> 마스카라였고. 아니 근데 그 너무하긴 해. 아니 내려놓기 연습을 안 시키잖아요.
뭐가?
그거 필수인데.
아, 나 희원 겁나 많이 했잖아.
아.
아니 저 그 왕관 쓰고 저 그냥. 안녕하세요, 빵상. 제가 드디어 개인 채널 오픈하게 되었는데요.
빵상.
그 빵상. 좋아, 좋아, 좋아. 너는 근데 그때 생각해보니까 나도 언니처럼 좀 막 목 말할라 하다 혼자 빵 터지고 옆에 사람들 왜 웃는지 잘 모르고 약간 어색해가지고 계속 좀 그랬었단 말이야.
어. 우리 한 삼 년 동안 오프닝만 이십 번 찍었어.
그래서 제가 카메라 앞에서 좀 말을 잘하기 위한 연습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불렀어.
언니 근데 그게 말 잘하는 거 말고 일단은 내가 이제 이 년 선배로서
아.
외모에 대한 그 집착을 내려놔야 돼.
싫어.
아니 근데 진짜 아 봐봐, 언니 너무 인플루언서잖아.
아.
싫어.
아.
인플루언서가 너무 예쁘고 이러니까.
어, 나 팔로우 떨어진단 말이야.
아니야,
아니야, 다 인기
아니야.
그게 더
많아져.
아니야.
많아져.
그래.
어.
뽀링이도 그랬다.
진짜라 했어.
뽀링이 근데
뽀링이.
맞아, 맞아.
진짜 오래 걸렸어.
맞아.
그러니까 딱 너였어. 그러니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구정기의 시기가 있었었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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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지금 더 사랑받잖아, 뽀링이.
맞아.
이런 모습 너무 귀엽다고.
맞아, 맞아. 내려, 내려놓는 게 뭐야?
이런 생각을 못 해야 돼.
그러니까 뭔가 좀 아, 현실 같은 느낌?
현실 같은 거?
아.
이거면 돼, 이거면 돼.
그렇게까지 해야 돼, 아리가 근데? <laughs> 아니, 그 정도까지 가야 되는 거야?
잠깐만.
아, 이제 이제 한번 바닥을 찍으면 이제 좀 뭔가 웬만한 건 다 할 수 있으니까.
편해지니까. 제이도.
나는 술 먹으면 약간 미친년이라서.
아, 그니까. 그때부터 시작이었어.
제이는 술의 힘으로 약간 하는 그런 느낌.
<laughs> 맞아.
술이 근데 하나의 큰 그거긴 해.
매개체.
어. 왜냐면 일단 긴장을 확 풀어주잖아.
맞아.
맞아.
뇌가 나가니까.
찍든 말든.
맞아, 알바?
아, 이거 신경도 안 쓰이는 거야, 이게.
약간 이런 느낌 돼서 더 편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긴 해.
맞아. 맞아. 그 기승전 술이네, 우리.
술을 먹어야 되겠네. 그치? 먹으면서 뭔가 하나씩 좀 자아를 찾아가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
좋아. 그래.
Let's keep it.
근데 이거 명...
야, 너 빨리 앞머리 올려. 야, 앞머리 빨리 올려.
아니.
오, 오, 뭐야. 네. 원래 이런.
아, 근데 아니에요.
와, 개쩐다. 근데 뭐야 이거?
어?
어, 잠깐만.
근데.
어, 뭐야?
좀 조금 있긴 해.
이상해요. 그렇게까지 안 이건 아니야.
아, 왜, 뭐야, 뭐야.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우와, 분위기 미쳤다.
어, 여기 있어. 음료 뭐 줄까?
아, 음료. 일단은 저는 물이랑 주당비를 먼저 먹어볼게요.
네. 아, 주당비.
주당비 갖고 왔어.
저도 갖고 왔어요.
나도 먹을래.
너 갖고 왔어?
네.
사무실 거 털어왔어.
내가 최근에 그 주당비 계속 먹다가 진짜 오랜만에 주당비 안 먹고 술을 오지게 먹었다가 저 진짜 진짜 기어다녔어요.
어. 그냥 죽어 있었잖아.
그 정도 촬영 때 먹은 거 아니야, 우리?
맞아.
먹는 거랑 안 먹는 거랑 차이가 얼마나 나 있는데.
아니 근데 진짜 다르다. 이게 그냥 맨날 먹을 때는 모르는데 한 번 안 먹으면은
얘를 여기다 올릴까?
아, 그래 올리자.
카메라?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역시.
네.
아, 좋다 좋다.
역시.
어때?
유튜브, 유튜브 선배!
좋아요. 현선생님 유튜브 얼마나 됐지? 한지 지금?
우리 칠 년 차인가?
와, 진짜 대박이다.
그러네. 언니는, 저는 현서 언니는 다이어트 하는 거를 진짜 많이 봤어요.
어.
우와.
반가워요.
아, 반가워요.
어, 여기 근데 진짜 너무 좋다.
진짜 그니까.
와, 영롱이.
어, 잘 익었네.
음.
음.
어.
음. 올려버릴까, 미리?
소주 가리진 않아.
그래?
넣을 거야?
왜냐면 나
언니 얼마나 넣어요?
난 여기 성까지.
삼까지?
오, 역시 그녀는.
주당비를 먹은 그녀 강하다.
한 잔 더 먹어야겠다.
어, 어, 저도 하나 더 먹을래. 무서워졌어, 갑자기.
이게 까먹을 때, 까먹을 때좀 하나씩 드시고 근데 언니는 약간 그런 적이 있어?
어. 맛있어 보여.
뭔가 내가 못 내려놨다라고 느끼는 순간이 있어?
난 항상 그래.
아, 진짜?
예를 들면 어떨 때?
그래, 나 쿨하다 생각해가지고 나는.
그냥 나 되게 털털하다고.
어.
맞아.
아, 그래요? 저는 그 외모 강박이 좀 있어가지고.
아, 진짜?
아.
네.
모델 이런 거 해서?
아니요, 예쁘다는 말을 계속 들어서 안 예쁘면 안 될 것 같고,
아, 들으니까.
아.
아.
뭔가 안 예쁘면 뭔가 내 가치가 떨어지는 것 같고,
아,
그럴 수,
그러, 어,
자존감 문제랑
어.
맞아요.
연결되는?
자존감이 떨어지고.
정말 신, 신선한 이야기다.
아, 진짜?
흥미로운 주제야.
그러니까.
경험해보지 못한.
어.
근데 어떻게 내려놔야 돼요? 대체?
근데 그것도 너무 부담을 안 가져도 돼.
맞아, 맞아.
그냥 술을 먹으면서 카메라 없다고 생각하면 돼.
아.
응. 친구들이랑 있다고 생각하고.
어. 그럼 자연스럽게 너의 그냥 재밌는 본연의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
친구들이랑 있을 때도 저는 막 생얼로 밖에 나가서 술 먹는다거나 막 이런 적 한 번도 없어요.
아, 진짜?
아, 진짜? 아, 약간 엄격하구나, 본인한테.
저한테 엄격해요.
근데 쌩얼 존나 이쁘던데?
맞아.
그러니까.
멍청하게 생각해요.
언니 멍청한 정도면 괜찮긴 해.
야, 그건 괜찮지. 나는 거의 <laughs> 유인원?
난 쟤랑 똑같이 생겼어.
아, 미쳤다.
백선발이.
맛있겠다. 맞아, 맞아.
맞아.
먹고 얘기해.
다섯 병째. 주당비 하나 더 먹어야지.
아, 우리 주당비 하나씩 더 먹자.
아, 주방 먹자. 다 먹자.
어, 나 다 먹었어. 나 여섯 개 먹었어 벌써.
나, 나, 나 여섯 개 먹었어, 나도.
아, 씨, 나 더 먹어야겠다.
야, 미안해. 나는 하나 더 깠어.
아, 나 더 먹고 싶어.
그러니까 난 잘했어. 어차피 애들도 먹었거든.
그러니까 나 다 그거 생각했어.
전하, 다 시키시오써나이다.
천하 피자 스퀘어에서 오만 팔천 원에 또 시키셨어요.
대단한 황송하옵니다.
지연아. 갈릭 네 개, 피클 네 개, <laughs> 스파게티.
황송하옵니다.
내일부터 다이어트.
황송하옵니다.
오늘은 처먹어.
언니, 팔뚝이는 황송하옵니다. 네 시요?
왜 저를 망가뜨리러 온 자리에서 본인들이 망가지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라고요? 네 시, 네 시. 아, 네 시요? 네 시면 거기가 없는 건데. 저...
아니, 제가 망가져야 되는데 언니들이 망가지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진짜 지랄하네. 맞아. 야, 너 빨리 앞머리 올려. 야, 앞머리 빨리 올려.
아니, 머리를 올리거라!
망가지겠습니다.
빨리 이거 해.
어.
오, 뭐야.
아, 아, 안 하고 있습니다요. 네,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 팔뚝아. 팔뚝이 절벽이 열리라는구나. 앞머리 언제 까? 너, 너 뜯, 뜯어버린다, 진짜 그냥?
하지만 절대 까지 않는.
너 진짜 안 까면
아, 진짜, 아, 진짜 지금, 지금.
아, 근데 언제 가야 되는데? 지금?
응. 아니, 언니, 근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야 돼.
와, 존나 예쁘다.
뭐지?
좋겠다.
뭐야, 왜 이렇게 예쁜데?
너무 천하절색이옵니다요.
팔뚝아, 너가 한번 보여줘라.
이거 말입니까요?
저 근데 이러면 못생겨지긴 해요.
이게 저요.
야, 이씨.
이게 이게 돌려까기입니다요, 전하.
야, 이씨. 얘 쌍, 얘 쌍네. 야, 얘 쌍.
전하, 이게 무슨 일입니까?
왜요? 아니, 희아는 원래 이런데. 원래 이런 거야. 아, 뭐야. 야, 나 저, 저.
전하, 이게 무슨 일입니까요? 저는 다른 게 없습니다.
우와.
그녀는 아니 되옵니다, 전하.
어, 개 이쁜데?
왜?
헤헤.
이제 제인이 집으로 가면 되겠다.
우리 집으로 가자.
너덜너덜해진 기분이에요. 언니들 왜 이쁘다고 하는 거지?
좀 났어? 좀 났네. 근데 앞머리 깠잖아.
이게 뭐야? 얼굴 이게 뭐예요?
맞는데 저렇게 예쁘면은 어떻게 해야 돼? 개부럽다.
네?
아니, 모든 걸 까자.
이, 이 차 왔지롱요. 아!
아, 전하, 억지를 부정하시옵소서.
박사! 박사! 뭐라고 쳐?
Oh my god.
아.
나 걔 만취였던 것 같은데? 지나고 보니까.
그건 아니고.
근데 이렇게 빨개진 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여기, 여기까지 다 빨개졌어요, 여기 이렇게.
나 오늘 술 안 받는 날인 거야.
어.
이미 오고 있.
이미 오고 있네.
뭐야 이게? <laughs> 난 그나마 다른 자리시옵니까?
절벽이.
아.
재승은 진짜 쓰레기다.
재승! 뭐야?
씨발.
개세노 개세노.
어, 미안. 아우 씨. 아우 지겨워. 이 컨셉도 존나게 지겹네.
아, 술 먹자. 피자 안 먹게? 이거 존맛인데.
야 집에 가. 나 자게.
싫어 싫어.
아니? 에?
너 집이냐? 제 집이지?
마냐, 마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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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우리 집에 오면은 벽식 있어. 어, 냄새 한 번씩 맡아야 돼.
나린이 한번 내려놓긴 해야 돼.
아 근데 맞아.
그래, 맞아. 내가 진짜 이거부터 시작이야.
야 아리나 빨리 코박
진짜 이거부터
이거
코박 좀 한번 해.
시작이야.
이건 다 맞긴 했어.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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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저 인어공주 같네.
야, 현서 때는 씨 발가락을 꼼꼼하게 넣었어.
이런 씨발.
차라리 여자 발냄새 맡게 해줘.
아. 아, 내 거 할래?
남잔 싫어.
아, 내 거 안 난다. 잠깐만요.
나도 안 나오네. 야 얼굴 다 적었지.
아, 전화.
야, 차라리 여자.
나 남자야. 나 전화잖아. 어, 왜 이래? 나 진짜 나 진짜 아예 무양.
전화, 성은이 망할 다.
팔뚝아 팔뚝아 어깨 포상이다. 팔뚝아.
전화.
확실히 아리가 노잼이야.
왜? 진짜 우리
누가 누가 바디 프로필 찍는 거냐고.
이거 릴스라고 언니.
근데 얘네 얘네 맛잘알이다.
맞잖아 이제.
좆된다 그거.
이거 현서 현서 발냄새 맡아. 현서가 시킨 거니까.
제가 이것도 찍어야 돼.
현서 발냄새 맡으라고 현서가 찍은 거니까.
이거 그래. 아 너 야 뒤질래? 너 맛있게 먹어놓고 뭐 발냄새 안 맡아?
나는 그냥 토핑이야. 나 같은 팔 년차 유튜버는 토핑이야. 미안해, 나는 발을 좋아해 얘들아.
아, 그래?
아 알았어.
알겠어, 알겠어.
아 가! 아니 이거 내려. 이거 내려야지. 어 좋아한다. 너무 좋아하는데?
와, 뭐야? 아, 닦아주자.
아 왜? 아 개 좋아한다. 오르가즘?
와! 제인님 이거 이혼 사유예요. 개 좋아하는데요?
어? 나 이런 웃음 처음 들어. 개 좋아해.
아니 현서발 너무 심해. 아,
아니야. 좋아 좋아.
맞다 맞다 맞다.
아니
근데 오빠들, 오빠들 여기 앉아봐.
아니야 아니야 술 그만 먹어.
아니, 우리 그만 먹는 게 아니라 오빠들 우리 같이 한잔 해야지.
아 이거 아 주당비 같은 괜찮거든. 주당 주당비 갖다 줘.
아, 우리 주당비 오빠들 주당비 좀 갖다 줄게.
주당비 갖다 줘. 주당비 갖다 줘.
아니 그러면 커플끼리 한 잔씩 해.
그럼 저거.
오빠들 마시는 거 없어? 마시는 거?
주당비 주당비 주당비.
아니 아니 그럼 커플끼리 커플끼리 해.
뭐? 뭐? 뭘 해?
나랑 언니랑 커플.
뭘 하는데 뭘 뭘 하느냐고.
언니랑 언니랑 커플.
야, 예쁜 척 그만해.
술, 술.
나랑 언니는 언니는 이지랄 좀 그만해. 너도 내려놔 이제.
나 예쁜 척 한 거 아니야? 머리 안 감았어?
어?
왜 이렇게 삼지창이야?
어?
언니 안 감았어.
그러면 못생긴 척 좀 그만해. 아 오케이.
그래.
우리 커플 섞자.
이거 이번에 새로 나온 거예요? 오케이. 커플 섞게.
콜? 아싸.
아 이거 뭐냐고.
사진 좀 그만해.
이거 일단 이거 먼저 해.
이거 새로 나온 어.
삼 대 삼 커피 쏟자.
삼 대 삼.
야, 처먹어, 처먹어.
아니 뭔데?
내일 출근하는데 술을 이렇게 먹으면 어떡해.
주당비야?
나도 줘.
주당비.
아, 이거 주당비 이걸로 나왔어? 액체?
그
액체가 효과가 더 좋다요.
이거 알약이랑 같이 먹어야 되는 거 아님?
알려 어딨어?
알약 우리 많이 먹. 알약도 갖다 줄래?
강력하게 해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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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더 마실 거라고.
너가 너.
너네 너네 괴롭히고 싶 당하고 싶지 않으면 빨리 가 빨리 빨리.
자기야, 이건 재열이 칫솔이야.
어 이거 어 이거 재열이 칫솔이야. 재열이 칫솔. 재열이 이걸로 닦아.
어, 근데 잘 보인다. 약간 그죠?
어, 너무 예쁘다.
잘 보이는데 어디?
아니 영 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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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연 질투.
에?
어? 아.
양치도? 아니, 희연이랑 키스 잘하려고 양치하는 거.
야, 너, 야! 야, 너 대승, 승배 칫솔 질 내가 해주면 어떨 것 같아?
어?
제가 해주면 어떨 것 같아요?
시- 시그릿 칫솔질.
선배님 칫솔질.
저 백년이야.
자기 행동을 돌아보거라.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나, 나, 나.
자기 행동을 돌아보거라. 자기 행동을 돌아보거라.
아니, 재승이랑 나랑 먼저 친구였어.
헐! 헐!
재승 우리가 먼저 친구였잖아.
일로 와, 일로 와.
알았어.
재승이 선택해 그럼.
나 선택. <laughs> 개꿀잠으로 뒤에 보고 있다, 둘이. <laughs>
재승이 선택해.
선택해 그럼.
칫솔로 선택해, 칫솔로.
아!
<laughs> 칫솔로 선택. 아,
아 이거 진짜 아파, 진짜 아파.
아, 너무 너무 잘.
진짜.
어? 재승 실망이다. 우리 원래 친구였는데.
얼굴. 야, 야, 그 정도 해야지. 너 해봐, 너 해봐. 아, 귀여운 척 존나 하네. 아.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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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능충이긴 해. 아, 진짜 못 따라가긴 해. 너 유튜브, 유튜브에 최고에 어울리는 여자야.
나도 여자야.
나도 여자랍니다.
니다.
그대 곁에 있을 때면 부드럽고 약해지는 마음.
여기 옆에 같이 같이 쳐줘야 돼, 같이.
둘, 둘, 셋, 넷. 나도 여자랍니다. 그대 곁에 있을 때면.
와, 없어.
와, 재현님이랑 있을 때면
갈색 머리냐 검은색 머리냐지.
왠지 즐겁고 너무 편하고 그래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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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쳐다봐, 여기 한번 쳐다봐, 여기
어, 이게 사랑이야.
와, 머리 어떻게 개 크다.
쳐다봐.
와, 얼굴이 뒤에서도 커.
우와, 어떻게.
나 이거 맞았다고.
난 안 맞았어.
아니, 얼굴이 뒤에서도 보여.
야, 아니나.
아, 개웃기다 이게.
유튜브 판이 이게 아사리 판이야. 진짜 이게 쉬운 판이 아니야.
아싸.
너 살아남으려면 이 정도는 해줘야 돼.
하나
이게 뭐 나 오해했는데.
하나
맞, 희한 이제 자도 돼.
재능 있잖아.
<laughs> 희한 자도 돼 이제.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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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하지 말라고.
너무 예쁘잖아.
아, 이거 귀여운 척이야?
똑같이 해봐, 똑같이 해봐.
아니랑.
그래서 나 너무 상처받아서 유튜브를 살 수가 없어. 나도 똑같이 한 거잖아.
희연 어떻게 했는데?
너, 너 벽을 느꼈지? 너 벽 느꼈지?
재, 재능이야?
이거 아린이를 뭐라 할 게 아니다. 아, 너무 벽이
너무 넘사야.
너무 재능이 있어.
느껴진다.
아, 뭐가?
아, 못 이기겠어.
나 그냥 여자야, 이공삼공.
지지 지지.
지지?
우리가
지지?
너무 어려워요.
아무것도 없던 너를 키운 게 아니라 재능이 넘치는 아이를 발견한 거였어.
아니, 희연을 따라하기 따라가기 힘들긴 해.
좀 쉽지 않아요.
어.
어려움을 느꼈어요.
야성 나도 여자야. 난 사람을 여자로 사랑해줄 수 있어?
저는 원래 약간 그런데 어려움을 잘 느끼지 않거든요.
그러면 노력으로 해야 돼. 왜냐면 얘 봐봐. 이게 안 되니까 오십팔 킬로그램 찌는 거야, 얘도. 아, 얘도 여잔데 씨발 이러고 살고 싶겠어?
아, 저도 있긴 있어요.
나 내 며칠 잘 되는데.
아, 얘도 사람인데 맨날.
근데 저도 이거 있어요.
아, 근데 아리에요.
와, 좆된다. 근데 뭐야 이거?
어?
어, 잠깐만.
근데
어, 뭐야?
좀 조금 있긴 해.
야, 좆되긴 하는데?
어, 잠깐만.
야, 거의 임신인데?
어?
근데 스타일 같아.
언니도 설탕하긴 해! 이러고 보여.
아, 좀 먹어. 너네 그만 까고 술이나 먹어.
아, 시원해.
여행 가자.
아, 누나 좀 먹어.
쟤 자전거 그만 타.
아, 그래 고추 그만 가려.
자전거 왜 타고 있어?
뒤질래? 아, 고추 가리고 앉아있네 저 새끼. 일로 와.
아! 나 알았다.
왜?
여기서, 여기서 아리 가슴 훔쳐보려고.
재생.
아, 씨!
이거네. 아니 봐봐, 이 자리가 딱 그 자리잖아.
아, 근데 그렇게 여기가 가리고 가리고.
이 자리에서
아, 미친 발기남. 일로 와.
발기남이네.
아, 정신을 못 차리겠네.
야, 빨리 빨리 와.
재생. 여기서 안 마시면 저랑 단둘이 여행.
오오오 어.
아, 귀여워.
뭐야?
여기서 안 마시면 나랑 단둘이 여행 간다.
아, 나 진짜 준비 좀.
아, 나랑 여행 가고 싶어서 그런 거야.
꼬발남
아, 먹게 먹게 먹게
근데 맞다.
꼬발남 꼬발남.
먹게 먹게 먹게.
한잔해, 한잔해.
짱마리 짱마리. 먹자 먹자.
빨아, 아니 프로 그걸.
승배가 안 빨아주거든.
아이 꺼져. 나라고 빨아. 아이 씨발.
들어서 봐셨죠?
저기는 씨 로맨스 로맨스 빨고 있네.
물들어서 봤으니까
아니 아니 로맨스.
어, 쉣.
부스터 모드로 한 번 더 드릴게요.
어, 쉣.
아니 이거를 아 이게 싫어 나는.
아니 왜?
소리 해줘.
잘가. 야, 빨리 나와.
응?
나오라고.
술 그만 먹어.
나오라고.
술 더 먹을 거야?
어, 나와.
그만 먹어 이제.
나와.
더 먹기로 했삼요.
알았어. 아이씨.
희연 여기로 와봐. 여기, 여기서 자리로 가봐.
여기서요?
너가 뽑게 만들고 왜 그러는 거야. 아, 미안해, 미안해. 나갈게, 나갈게.
내 발을 선사하리라.
아, 씨발. 아.
너 발 패티시 되지? 내 발을 다 주리라. 다 모든 발을 모읍시다. 모든 발의 기운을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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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뀨!
아, 씨발. 아.
어깨 보상입니다. 모아 모아 뀨! 발 패티시님 어깨 보상입니다.
아, 다 좀, 네 발만 좀 치워줘. 아.
그래. 그, 그 한 번 오 초 동안만 바라봐줘. 안, 안 될게, 대신. 오 초만 자세히 봐줘.
너 나중에 너, 너, 너의 업보야.
가능해?
옛날에 발로.
아, 가, 아, 오 초만 봐줘, 제대로. 눈 떠도, 너 눈 떠야 되는데. 하나, 하나, 둘, 셋.
와.
와, 근데 되게, 되게 성괴 같아. 하나, 하, 아, 잠깐, 눈, 눈 감고.
아, 진짜 이거 잠깐만.
하나,
아, 저도
아!
둘, 셋.
울고 있다. 웃고 있다.
야, 씨발놈아.
아니 저렇게 행복. 아, 표정 뭐야?
아,
무슨 일이야?
아, 하지 마.
아, 딸이에요.
아, 아니야, 아니야.
보고 싶은데.
경찰서에.
수고 염소 아니고.
잘못했어.
이빨 열래, 팔 될래. 이빨 열래, 양치할래, 팔 될래.
거기 거의
팔 빨래, 양치할래. 팔 빨래, 양치할래. 대답해.
야, 근데 승우 너랑 결혼한대?
어, 고맙게도 해준다는데?
물 흘린 적도 없고?
이제 나 진짜 고맙게도 청첩장 돌리더라.
어.
어.
깜짝.
고맙다.
이거 탄산 먹을 거잖아. 탄산 먹을 거죠.
아니에요.
씨발.
아까잖아.
아, 바람 핀다. 나가서 바람 핀다.
이거는 격렬하게 격렬하게 섞이는 거지.
아, 더러워.
근데 발 힘이 존나 세.
지금 안 지금 안 가는 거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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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다리다.
응.
어, 이거는 아, 씨발, 이 새끼 무덤이야. 와, 이 새끼도 발패티시다.
왜?
네.
까치지 마.
아, 왜?
뒤졌다.
아, 무섭다.
간지럽힌다.
쟤 울수 없다 버려요?
아, 그냥 저기다 놔둬.
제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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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닉.
제닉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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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닉스.
제닉, 제닉.
얘 도와주러 왔는데 왜 얘가 제일 많이 취했어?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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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누구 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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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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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 미니, 제니, 제니,
내가 내가 요요 온 게 제니? 제니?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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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니,
제니. 내가
언니!
제니, 제니, 제니,
오십팔 킬로인 게 제니? 제니?
언니!
미니, 미니, 제니, 제니, 후라이, 미니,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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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알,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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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빵빵빵
제닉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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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닉스.
야, 얘.
가루 가루
우, 제닉스.
야, 야, 택시 불러라! 야!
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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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
손님, 그, 끝났어요. 두 시간 끝났어요.
아 벌써요?
손님.
아 서비스 줘요!
끝났어요.
한 더 줘 오빠.
언니, 언니. 안 돼, 안 돼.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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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니. 아 십만 더 줘. 십만 더 줘! 어디가 놀다가!
아, 실장님, 저 이번 방 못 가겠어요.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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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니.
아.
아 놀아 이씨. 야 돈 얼마나 먹었는데 놀아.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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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니
아, 못 써! 못 써! 못 써!
아, 제가 아무리 이거 얼굴 잘못 맞아서 진짜 지금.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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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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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님 빨리 내보내.
일로 오세요. 갑시다. 택시 잡아드릴게요.
아 근데 브이아이피를 이렇게 한다고?
야, 막내야, 막내야, 택시, 택시. 어, 언니.
아 개빡치냐 갑자기.
별빛 처가 시켜놓고 무슨 소리예요? <laughs> 브이아이피가 왜 누가 보면 양주라도 깐 줄 알겠네. 별빛 처가 두 병 시켜놓고 왜 이래?
내가 사줄 술지야. 아, 그만큼 날 좋아했어. 어떤데?
씨발 강냉이에다가 별빛 처가 두 개 시켰잖아.
내 마음은 양주와 하몽이었어. 널 좋아했다고 이만큼. 나 저 새끼한테 상처받아서 여기 다시 나나 다른 데 파야겠어.
야, 망했다, 망했다.
<laughs> 안녕.
잘 가.
얘들아.
안녕.
너 헌- 헌터 샀니?
갈까요?
어.
아, 강제 이십만짜리 장어 샀다.
헌터,
오만원짜리 짭이야, 짭.
예쁜데?
이거 큐알도 있네.
나나나나나.
재열아 나는 찍어봐. 이거 비싼 헌터다?
아니야! 아니야!
다 누가 했잖아요.
진짜야?
별빛 시켰어.
진짜냐고.
별빛 시켰어.
야. 이십만 원짜리.
널 다시 만나러 와도 될까? <laughs> 별빛 청하로 널 다시 만나러 와도 될까? 이게 널 만날 수 있다면.
과일 안주만, 과일 안주만 시켜주세요.
그것 좀 비싼데 할인 될까?
과일 안주.
<laughs> 할인 코드 있어? 오케이 코드 보내줘 디엠으로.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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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줘, 머리 바꿔줘.
씨발 진짜 지겹다. 아, 이건 왜 이래 또.
야, 널 사랑하는 게 죄야?
택시 왔어, 택시 왔어, 언니.
택시 왔대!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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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니.
언니, 아줌마, 아줌마 빨리. 잘 가요. 잘
마지막 삼 차, 마지막 삼 차.
얘들아, 종류별로 있어. 이것은 와인 하이볼이라고.
예! 와.
근데 소주 먹을 사람 소주 먹어도 되고 맥주도 있고.
저는 생맥이요.
땡땡 먹을 사람.
한잔 할 수 있어요? 그럼요.
그럼요.
아, 개달다.
이거 존나 맛. 이거 와인이야. 너무
엄마 앞에 꼭 붙어서 잤네? 잘 잤어? 안녕.
응, 아이,
잘 잤어?
응.
어제 이 차 했잖아.
좀 이따 응.
많이 먹었어?
아, 근데 우리가 예전만큼 엄청 막, 막 달리진 않았는데 그래도 계속 섞어 먹고 엄청 많이 먹었거든, 그래도. 음, 괜찮아. 진심.
너 원래 숙취 심하잖아.
나 왜 이렇게 멀쩡하지?
그러게. 존나 멀쩡하네, 얘.
나 근데 진짜 숙취가 하나도 없는데? 진심으로? 아니 그저께 저 숙취 개심했잖아요. 그때 숙취해소제 하나도 안 먹었었거든요?
아,
기어다녔는데 지금 너무 멀쩡하네?
현서한테도 전화 한번 해봐.
할머니한테?
현서도 어제 많이 먹었.
현서가 제일 취해 보이던데?
어, 왜?
오, 오, 오.
<laughs> 어? 왜 이렇게 빨리 받아?
자기야, 괜찮아?
어, 어,
어?
지금 일어났어?
어.
숙취는 어때? 어제 많이 먹었잖아, 자기야.
많이 먹었지. 피자도 많이 먹고.
어, 폭, 폭주하고 폭주하고 떠났잖아.
아 미친! 생각해보니까 피자 먹었네.
그 내가 어제, 나도 어제 술 잘 안 들어간다 말했던 거 기억나지?
어제 나 일곱 조각 먹은 것 같은데?
아, 맞아. 근데 술 안 들어간다고 처음에 안 먹다가
어, 한라봉.
어.
조금 먹더니,
근데 원래 그 술 안 들어갈 때 먹으면 무조건 술병 나는데 괜찮아서 일찍 일어난 거 같다, 나.
아, 맞아. 천아.
진짜 신기하다.
아, 어제 전화 전화 맞다. 이제 기억난다. 그리고 어제 재열이 얼굴이
<laughs> 맞아.
기억, 기억나지?
발 빨아달라고 발 패티시요.
발 빨아달라 했던 것 같아.
아 근데 진짜 왜 이렇게 멀쩡하지?
나 너무 멀쩡해.
너네 한 몇 병씩 먹었는데?
우리 어제 그래도 인당 두 병 넘게 먹었지.
두 병 넘게 먹었어.
많이 먹었네.
개 많이 먹었지. 만취 정도로 먹었어. 헐 신기하다.
자기는 술이 안 먹었는데 자기 얼굴 왜 이래?
그니까.
아니,
아 어제 먹어 아 먹었네. 우리 잘 때 몰래 먹었지.
아 이거 붓기 언제 빠지냐고.
주당백 이번에 얼마나 할인해주는데 그래서.
원래는 삼만 원에 파는데
어.
아 잠깐만 너.
열 개에 이만 이천오백 원.
오
오,
그 개 큰 박스.
괜찮네. 와 나 사야겠다.
그래가지고 한 박스만 사놓으면은 든든해.
괜찮다, 진짜.
아니 이제 또 연말이니까 술자리 많으신 분들 또 숙취가 심해가지고 다음날 원래 술병 나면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하잖아요.
술 개 많이 먹자, 이제. 응, 맞아.
제가 진짜 그걸 어, 그저께 경험하고 저 진짜 미친 숙취였어.
희연 진짜 죽어있었어, 완전.
미친 숙취. 물만 먹어도 토하는 상태였어요.
토 개많이 와. 맞아.
그럴 바에는 한 이천이백 원 들여가지고 한 통 먹고 그걸로도 안 될 것 같으면 두 통 먹어버려. 한 오천 원만 드리면은
<laughs> 맞아.
그니까.
다음날 진짜 훨씬 나은, 나은 경우가 엄청 많거든요.
와 근데 이게 진짜 주...
아니, 저는 잠을 못 자면 숙취가 개심한데 너무 멀쩡한데요?
응.
저 아무렇지도 않은데요?
그니까 진짜 다 멀쩡했던 <laughs>
또 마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하여튼 그래서 저희 멤버들이 다른 숙취 해소제도 많이 먹어봤는데 그 땀이 너무 효과를 봐서 이번에 N번째 판매를 하는 거고, 저희가 이거 거의 삼 개월마다 한 번씩 팔거든요.
응. 응, 응.
근데 이번에 만약에 판매를 하면은 앞으로 연말까지는 안 팔지 않을까.
그치.
진짜 그럼 이번에 무조건 쟁여놔야 돼.
연말때 쟁여야겠네.
지금 쟁여놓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그리고 요거는 한번 효과 본 사람들은 계속 써요.
계속 맞아.
여기에 있는 성분이 다 실험으로 결과가 입증이 돼가지고 술이 빨리 깨고 숙취에 도움이 된다는 실험을 했었어가지고, 호박산이라는 성분이 그 술을 안 먹고 먹어도 간 건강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에요.
맞아. 응, 응. 음, 약간 영양제 같은 느낌이네.
맞아, 친구들이랑 술 배틀 뜰 때 이거 필수인데.
어, 혼자 몰래 먹어.
아, 맞아. 그러게.
아니,
<laughs>
몰래, 몰래 먹고, 진짜.
안 취해요, 잘. 응.
응.
취해도 금방 깨.
아무튼 아, 씻고 출근해야 된다. 아, 귀찮아.
응.
가자, 아린아.
잘 가요.
안녕.
안녕.